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H1B 비자에는 매년 10만 달러를 부과하고 골드카드 영주권에는 개인 100만, 회사 200만 달러를 내게 한다는 대통령 포고문에 서명하고 합법 비자와 이민 통제에 돌입했습니다. 90일 안에 시행 방안을 확정해 실행하게 되면 H1B 비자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첨단 업종과 70%를 점유하고 있는 인도 출신들이 직격탄을 맞게 되고 골드카드 영주권도 특출한 능력이 있는 외국인재 개인 또는 회사가 100만 내지 200만 달러를 내야 하기 때문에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거액을 내야 받을 수 있도록 H1B 전문직 취업 비자와 골드카드 영주권에 대한 두 가지 대통령 포고문을 전격 발동해 합법 취업 비자와 영주권 제도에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두 가지 행정포고문에 서명하고 대단한 외국 인재들을 미국에 오게 할 것이지만은 상당한 돈을 지불하게 할 것이라며 이를 통해 미국 회사들은 특출한 인재들을 고용하려면 거액을 지불하거나 미국인들을 더 많이 고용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But the main thing is we're going to have great people coming in, and they're going to be paying. I mean, and companies will be able to keep some people that they need. They need people of expertise, great expertise. And they'd rather, how do you do that? You hire Americans. So there's an incentive to hire Americans.
첫째, H1B 전문직 취업 비자에 대해서는 이를 이용하려는 개인이나 회사들이 앞으로 매년 10만 달러씩 비용을 내도록 요구하게 됩니다. H1B 비자는 현재 3년 유효에 한 번 더 연장해 6년간 취업할 수 있고 통상적으로 이른 시일 내 영주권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H1B 비자로 외국인 근로자들을 고용하려는 미국 회사들이 매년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은 H1B 비자를 스폰서하는 회사들은 앞으로 매년 10만 달러씩 비용을 내게 됨으로써 3년이면 30만 달러, 6년이면 60만 달러를 낼 것인지 아니면 본국으로 돌아가게 할지 그것도 아니면 미국인 직원을 뽑을지 중에서 선택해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Want is that person valuable enough to have $100,000 a year payment to the government, or they should head home and they should go hire an American.
둘째, 트럼프 골드카드의 성격을 바꿔 특출한 능력 소지자나 특별한 외국인재들이 신속하게 영주권을 받으려면 개인은 100만 달러, 회사에서 대신 내줄 경우 200만 달러를 내야 합니다. 현재 박사급이나 노벨상 수상자 등 특출한 능력 소지자들이 스스로 스폰서해서 영주권을 신청하는 NIW 범주가 있으나 앞으로는 개인이 100만 달러를 미국 정부에 기부하거나 스폰서하려는 미국 회사가 200만 달러를 납부해야 합니다.
특히 골드카드 신청자들이 쇄도할 경우 다른 범주의 취업 영주권 발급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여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추진되어 온 500만 달러짜리 트럼프 골드카드는 플래티넘 카드로 이름을 바꾸고 연방의회 승인을 받아야만 시행이 가능하다고 러트닉 상무장관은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무부와 국무부, 국토안보부가 합동으로 90일 안에 골드카드 영주권 시행 방안을 확정해 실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방안이 연방의회 입법 없이 행정명령만으로 시행하려 하고 있어 즉각 법적 소송에 걸려 연방 대법원까지 올라가는 또 다른 법적 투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트럼프 방안이 실행되면 현재 50만 명이 이용하고 있는 H1B 비자 소지자들이 대혼란에 빠지고 단기적으로는 수수료나 투자금을 걷어들일 수 있으나 곧이어 한 해 8만 5천 명에게 발급하던 신규 비자 발급이 급감할 수 있고 결국은 외국인자들을 붙잡지 못해 미국 경제에 심각한 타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